친구 중에 같이 놀고 막 놀고 막 말하기 편한 사람은 친근감인데 돈 꺼줘도 상관없는 사람 있잖아요. 돈을 갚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, 안 갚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신뢰감이 없는 거죠. 그죠? 사업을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어, 신뢰감이 있는 거고요. 어, 친하긴 하지만 사업은 같이 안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신뢰감이 없는 거죠. 그죠? 예. 근데 젊은 사람들은 별로 친근감으로 시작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. 목욕탕에 같이 가고 싶지 않다는 거죠. 그죠? 두 번째는 역량을 개발하는 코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구성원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건데요. 옛날 시대하고 지금 시대하고 옛날에 많이 많이 달라졌어요. 옛날에는 뭐 술도 많이 마시고 뭔가 친밀감을 가지면 그 뒤에 신뢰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근데 시대가 달라졌죠. 친밀감하고 신뢰감이 어떻게 다른지 아시죠? 친구 중에 같이 놀고 막 놀고 막 말하기 편한 사람은 친근감인데 돈 꺼줘도 상관없는 사람 있잖아요. 돈을 갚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, 안 갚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신뢰감이 없는 거죠. 사업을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어, 신뢰감이 있는 거고요. 어, 친하긴 하지만 사업은 같이 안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신뢰감이 없는 거죠. 그죠? 예. 근데 젊은 사람들은 별로 친근감으로 시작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. 목욕탕에 같이 가고 싶지 않다는 거죠. 그죠? 예. 신뢰감이 쌓이면 그 다음에 개인 얘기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. 그래서 방향을 예전에는 친근감이 먼저고 뭐 스몰 토크하고 회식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다면 이제는 신뢰감, 내가 너의 성장을 도울 수 있고 너 삶에 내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야. 내가 너를 돕겠어. 멘토야. 이런 신뢰감을 먼저 가지고 one-on-one을 통해서 이런 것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이제 자기 개인 얘기, 주말에 뭘 했는지 물어봐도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상태가 이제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, 이 부분을 이제 기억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, 또 하나 구성원의 착각을 깨주는 역할이 되게 필요한데, 많은 구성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포지션만 자꾸 생각해요. 예를 들면 저희 이제 예전에 직원한테도 십 년 뒤에 어디에 가서 뭐 할 것 같으냐 그랬더니 십 년 뒤에 자기는 다국적 기업의 internal 코치로 가고 싶다는 거예요. Internal 코치. 영어를 좀 잘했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는 영어가 안 되는데 너 영어 잘하니까 너 그게 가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 internal 코치가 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이 필요하니? 하고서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하는 일이 십 년 뒤에 그 역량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된 거예요. 그죠? 예, 그래서 구성원이 자기의 커리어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저는 뭐 기획, 기획팀으로 갈 거예요. 저는 이런 일을 할 거예요. 그런 일이나 직무가 아니라 그 안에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도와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. 근데 역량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몰라요. 역량. 역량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계세요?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있고, 예, 또 아시는 분도 많으실 건데, 어떤 성과를 내는데 지속적인 성과를 내는데 쓰이는 내적인 속성이에요. 그래서 어쩔 때는 잘하고 어쩔 때는 못하면 아직 역량이 아닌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아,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뭔가를 할 때 항상 이런 특성을 가지고 성과를 내더라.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역량을 가졌다고 볼 수가 있죠.
예를 들면 와, 이 사람 되게 똑똑해, 기획력이 좋아. 이건 하나의 결과물이잖아요. 이 결과물은 역량이 아니고요. 이 기획력이 좋다라고 얘기할 때 하위에 어떤 요소들이 이런 퍼포먼스를 내기에 꾸준하게 내적인 속성으로 쓰이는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죠. 예를 들면 분석적 사고라던가 개념적 사고라던가 정보를 찾아내는 이런 능력들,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쓰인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역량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구성원들한테 이 개념을 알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우리가 뭐 강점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 강점하고 재능하고 역량하고 막 헷갈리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많이 혼동이 되는데 어, 우리가 타고난 어떤 재능이죠. 재능, 타고난 거. 그냥 손이 그냥 그쪽으로 가는 거. 예를 들면 저는 어, 좀 새롭게 생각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뭔가 좀 다르게 할 수는 없을까? 이런 걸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여기에다가 뭔가 양분을 줘야 되죠. 경험도 쌓고 공부도 하고 경, 뭔가 피드백도 받으면서 이 자원에다가 양분을 줬을 때, 그래서 그것이 어떤 퍼포먼스에 꾸준히 쓰일 때 우리는 이거를 강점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. 또는 역량이라고 얘기도 하죠. 옛날에 제가 창의성이 좀 있었을 때는 정말 어, 남들이 사차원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왜냐하면 이 개발이 안 돼가지고요. 뭔가 혼자 생각했는데 쓸모가 하나도 없는 생각들인 거죠. 그죠? 예. 근데 경험이 쌓이고 지식이 쌓이고 시행착오가 쌓이면서 거기에 양분을 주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생각하는 것이 잘 워킹하는 퍼포먼스로 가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의 창의성의 일부가 굉장히 중요한 역량의 형태로 가게 된다는 거죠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장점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사전을 찾아보면 좋거나 잘하거나 긍정적인 면인데 이 장점에 일관성이 포함이 되면 저는 그게 강점 또는 이제 역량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구성원이 갖고 있는 그 보여주는 것이 자원인지 장점인지 강점인지를 구분해서 얘기하는 게 저는 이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합니다. 그래서 리더의 역할은 여기다 이제 양분을 조직에서 많이 개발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건데, 뭐가 역량인지 뭐가 잠재력인지를 알아야 양분을 줄 거잖아요. 그죠? 그거를 캐낼 수 있는 아주 단순한 방법이 있고요. 사실 코칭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가 조금 더 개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assessor를 훈련할 때 쓰는, 그러니까 assessment를 할 때 주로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비이아이라고 Behavior Event Interview라고 얘기하죠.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행위를 했던 이벤트를 끌어와서 과거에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다면 지금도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거야 라고 미루어 짐작해서 역량을 평가하는 그런 방법이 있죠. 그죠? 여기서 쓰는 방식이 뭐 이제 비이아이에서 여러 가지 쓰는 방식이 있는데 공통적인 방식이 이겁니다. 어, STAIRS라고 얘기하는데 앞자를 딴 거죠. 어떤 시츄에이션이었냐, 어떤 상황에서 네 그때 맡았던 과제가 뭐였는데 그 과제를 어, 네가 어떤 액션을 했고 그 액션을 할 때 너의 intention, 의도는 뭐였는데, 의도나 생각, 느낌은 뭐였는데, 그래서 그 결과가 뭐였고 그 결과로 인해서 new situation이 뭐냐, 이 영향력을 미친 거잖아요. 성과를 내서 판을 바꾸게 된, 뭐 작은 판이라도 바꾸게 된 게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. 그죠? 이걸 물어다 보면 이 안에서 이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을 때 이 사람의 역량일 확률이 상당히 많이 라고 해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보는데, 우리가 실제로 코칭할 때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. Peak Experience 많이 쓰잖아요. 그렇죠? 너가 와, 이 안에 나한테 이런 면도 있었구나라고 생각된 면이 있었냐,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냐, 그때 그 면을 봤던 다른 사람은 뭐라 그러더냐, 너는 스스로 어떻게 느끼느냐, 그래서 너의 스스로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느냐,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, BEI를 조금 더 초점을 둔다면 이런 어떤 상황이었고 그때 어떤 역할이었고 그 역할의 결과가 뭐고 결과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, 요걸 좀 더 물어본다면 이 사람의 강점이 좀 더 활용될 확률이 많겠죠. 그죠? 네. 그래서 여기에서 보고 이런 간단한 질문, 물론 진단을 하면 더 좋긴 하겠지만 이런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이 사람이 재능으로 갖고 있는 거, 아직 장점이어서 강점이 되기 직전에 있는 요소도 발견할 수가 있고요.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는 역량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리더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네, 실제로 저희가 이제 쓰는 질문이고요. 저희 구성원이 여기 답을 해가지고 저희가 캡처를 떴는데, 이거 가지고 이제 인터뷰도 하고 계속 얘기하면서 본인의 재능과 강점, 그 다음에 일관된 거, 일관되게 나오는 강점과 좀 물을 더 줘야 되는 강점, 뭐 이런 거를 이제 체크해서 나올 수도 있는 거죠.
이걸 가지고 실제로 어, 뭐 여러 가지를 이제 좀 생각해 보게 하면서 이 사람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수가 있고요. 실제로 조금 이따 배울 어, 이 사람의 재능이나 강점뿐만 아니라 어떤 부분에서 육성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기대를 명확히 하는 부분도 이제 포함을 시켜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거죠. 이게 두세 번의 일 대일 미팅, one on one 미팅을 하면 이 사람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질 수가 있고, 구성원 입장에서는 와, 이 리더는 나에 대한 관심이 있구나, 나의 강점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싶어 하는구나, 내 미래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는구나, 이런 것들이 내 성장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니까 로열티가 더 많이 생기고, 이 사람이랑 함께 한다면 내가 어떤 일이든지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, 이런 것들을 갖게 될 확률이 많이 있다는 거죠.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진짜 많잖아요. 당신의 열정을 따르세요. 어, 자기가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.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 망했어요. <laughs> 직장 잘 다닌 사람이 그 뒤에 잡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 망한 사람도 되게 많다는 거죠. 그죠? 그럼 열정을 따라서 모든 일을 다 그만둬야 되느냐? 그게 아니라